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삼백이 쪽이 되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의인이 의인을 에워쌈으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아멘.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을 깨우고 또 우리 성전에 모여서 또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위해 우리에게 늘 응답해 주시고 또 역사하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함께하기를 우리 오늘 시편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향해 이런 질문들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데요. 자, 하나님은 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시는가? 또 하나님이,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또 정의로우시다면, 또 사랑이시라면 왜 이 세상은 이렇게 불의해 보이는가? 그리고 또 이렇죠. 또 왜 하나님은 의인을 악인들에게 고난당하게 하실까라는 질문들을 우리가 종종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질문들은 무신론자들이 교회를 공격할 때 자주 사용하는 그런 주된 무기 중에 하나인데요. 무신론자들은 앞서 제기했던 질문들을 통해서 그들 나름대로 신은 없다라는 그런 결론으로서 자신들의 무신론적인 가치관을 홍보하고 그렇게 설파하고 살아가고 설파하며 나아갑니다. 자, 예를 들면은 영국에서는 소위 믿음의 바다라는 무신론 단체가 런던 시내를 운행하는 버스에 붉은색으로 광고를 어, 부착을 했는데요. 한번 사진을 보여주실까요?
네, 영어로 써있죠. 뜻은 대충 이렇습니다. 아마 하나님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즐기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네, 버스 광고의 그런 것을 어, 무신론 단체가 이렇게 홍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요, 또 미국의 인디애나 무신론자 버스 캠페인이라는 단체에서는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 없이도 당신은 선해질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의 광고를 부착하면서 또 어, 아주 연락리에 이것이 또 맞춰졌다고 하는데요. 또 다음 사진을 보여주실래요? 근데 이것이 외국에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불과 몇 년 전에 이런 버스 광고가 또 우리 눈앞에 있었던, 것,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무신론자들은요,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을 어, 그렇게 홍보를 하는데, 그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선한다면, 하나님이 정의롭다면, 또 하나님이 사랑이라면 어떻게 이 세상이 그렇게 불의로울 수 있을까라는 것을 가지고 자신들의 이런 주장들을 마치 진실인 것처럼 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질 수 있는 이런 질문들이 만약에 우리가 믿음 없이 이런 것들을 들었다면요, 무신론자들의 주장은 나름대로 매우 설득력 있게 전해져 왔을 것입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믿음이라는 세상과 다른 시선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바라보고 있고요, 또 그렇게 바라봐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런 믿음의 시선으로 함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무신론자들의 주장을 있는 그대로 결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먼저 이런 항변과 같은 의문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대처를 하려면요, 이런 의문들이 실제로는 하나의 본질적인 문제에서 비롯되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본질적인 문제는 바로 다름 아니라 악에 관한 그런 문제인 것이죠. 자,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절박하게 하는 것으로 만드는 그 원인에는요, 언제나 악이 개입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즉, 기도를 통해 해결책을 얻고자 하는 우리의 문제가 신체적이든 경제적이든 관계적이든 그리고 그 어떤 것이든 간에 반드시 그 안에는 악이 개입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또한 잠시 악과 그리고 죄에 대한 그런 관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악은 죄보다는 조금 더 넓은 의미의 개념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악은 죄보다는 조금 넓은 의미를 포괄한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악은 선하신 하나님이 의도하지 않는 모든 사건과 상황에 관계되어 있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질병으로 인해 사람이 병석에 눕는 것이 악이긴 하지만요. 하지만 그렇다고 그 자체가 또한 죄가 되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하지만 죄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죄는 언제나 악할 수밖에 없고요. 또 그렇기에 악하지 않는 죄란 또한 있을 수 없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악은 죄보다는 더 넓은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필요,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악으로 초래된 이 상황에 직면하면 필연적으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고 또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지 않는다면요, 그 믿음은 또한 바른 믿음이라고 볼 수가 없, 볼 수가, 어, 바른 믿음이라고 하기 어려운 것이죠. 어떤 상황이든 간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요, 바로 우리 모든 시선을 일단은 하나님께로 먼저 돌려야 하는 그런 믿음의 어, 형제자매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출애굽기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또 함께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모세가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아멘. 자, 여기서 보면요, 음, 눈에 띄는 단어들이 있죠. 반복되는 단어, 어찌하여, 어찌하여 라고 하면서 뭔가 좀 마음에 들지 않고 그리고 뭔가 좀 시원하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보게 되는데요. 자, 이 구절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 모세에게 출애굽이라는 그런 사명을 주셨는데요. 그리고 그 사명을 받은 모세가 어, 바로를 찾아간 후에 모세가 하나님께 불평하는 그 내용이 바로 우리가 방금 읽었었던 이 출애굽기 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모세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 따지듯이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자, 모세는 하나님께 민족 해방이라는 사명을 따라서 바로를 찾아가서 바로 자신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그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어떻게 됐죠? 바로에게 네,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모세와 아론 때문에 바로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더욱더 무겁고 또 힘겨운 고역을 시킨 것이죠. 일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바로를 찾아가서 그렇게 얘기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고요. 또 모세도 이 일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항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그리고 자신이 해야 될 이 일은 선하고 그리고 분명히 좋은 일이었지만은, 하지만 그 일이 그 선한 의도대로 흘러가지 않고 오히려 악하게 흘러가는 것 같기 때문에 모세는요, 바로 자신을 보낸 하나님께 이렇게 따지듯이 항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런 비슷한 기도를 종종 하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우리들의 모습들을 되돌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과 해답을 우리는 간절히 바라보고 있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 우리는요, 때론 깊은 좌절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그런 솔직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시편 십 편 일 절에 이런 그런 고백을 우리들이 또 같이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여기서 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아멘. 어떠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우리의 마음이 또 이 시편 속에 잘 녹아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도 때로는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좀 원망하기도 하는 것 같고요. 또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좀 불편한 마음을 그렇게 내비치는 것 같습니다. 자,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외면하시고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 이로 인해 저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요, 종종 이 일로 인해서 상처 받으시는 그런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처받는 이들의 눈에 비친 세상은요, 이 세상은 불공평 그 자체로만 보이는 그 모습을 또 우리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로다 라고 이렇게 시편 기자가 말한 것처럼 이 세상은 마치 악인들이 득세하고 죄인들이 형통하는 것 같은 그 현실 앞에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가에 대한 깊은 회의를 갖게 하기에 그 모든 모습들이 더 충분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래된 하나님의 이 침묵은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대해서 더욱 날카로운 의구심을 갖게 만들죠. 그리고 그 결과 우리들은 왜 하나님은 악인은 흥하게 하시면서 의인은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가라는 보다 근본적인 이 의문을 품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의 문제는 결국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대한 그런 의문으로 귀결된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속 하박국 선지자가 제기했던 질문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했던 이 당시 유대 사회는요, 강자가 약자를 무자비하게 착취하고요, 또 종교적인 권력을 빌어서 사리사욕을 채우고 의인이 악인의 발밑에서 신음하는 그 세상이 바로 이 당시 유대 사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도요, 명색이 하나님의 이름을 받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모습이, 이 모습이 점점 두각을 나타내면서 정점으로 치달고 있었던 바로 그 시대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 때문에 하박국 선지자는 본문 삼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절규하듯이 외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본문 삼 절 말씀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아멘. 자, 여기 이 본문을 보게 되면요, 어, 이 사회적 상황을 요약하기 위해서 사용된 여섯 개의 단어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눈여겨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색깔로 잘 표시되어 있는데요. 죄악과 패역, 그리고 겁탈과 강포, 그리고 변론, 변론과 분쟁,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당시 유대 사회 안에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먼저 뭐 간략하게 이 뜻을 살펴보면요, 이 죄악과 패역은 공의가 왜곡되고 사회적인 억압이 만연한 그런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겁탈과 강포는 약한 자들이 부당하게 강자들에게 착취당하는 그 모습을 말하고요. 그리고 변론과 분쟁은 분노와 알력으로 인한 다툼과 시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이들 여섯 개의 단어들은 약간씩 강조점을 달리하고 있지만요, 하지만 상호 반복적이며 공통적으로 이 당시 유대 사회 속에 얼마나 불의와 억압이 가득 찼었는지를 고발하면서 그 모습을 적나라하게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사 절에 나온 것처럼 율법이 해이해졌고요, 또 공의 또한 시행되지 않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이 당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의인 또한 모든 방면에서 악인의 방해를 받고 또 피해를 받아야 하는 그런 불의한 사회의 모습이 바로 이 당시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했었던 그 시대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명백한 불의가 당시 사회 안에 지속적으로 만연해 있었지만, 하지만 하박국 선지자가 봤을 때는 하나님은 이 모습 가운데 아무런 반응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로 하여금 이 모습은 견딜 수 없는 그런 번민을 갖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는 이 죄악, 패역, 겁탈, 강포, 변론, 분쟁과 같은 단어들을 나열한 목적, 나열한 목적은요, 단지 이 세상 속에 만연되어 있는 세상의 죄악상을 고발하라는 것만이 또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도리어 선지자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 가운데 하나님께 고의적으로 반역하고 또 하나님을 미워하는 세상이 이제는 더 나아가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까지 조롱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뿐 아니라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도요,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려는 그 시대적인 사조가 가득했었, 가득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선지자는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마저 하나님의 침묵으로 혼란을 겪고 믿음으로 흔들리고 있음을 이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 절박하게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선지자는요, 속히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시고 또 악인에게는 벌을 내시, 내리심으로써 하나님이 공의로 세상을 통치하심을 보여야 하는데 왜 하나님은 이토록 침묵하시는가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해 절실히 간절히 그렇게 외쳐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요, 어디까지나 선지자의 오해였고 또 하나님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 비롯된 것이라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요, 지금 이 세상의 정의가 실현되는 것 같지 않을지라도 또 이미 이 세상을 지켜보시며 그리고 그 모든 것 가운데 심판을 준비하시는 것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절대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신경 쓰지 않는 그런 무책임한 하나님이 절대 아니란 말이죠. 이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단지 하나님은요, 지금 이 세상, 단지 지금은 죄악으로 인한 그 심판을 잠시 유보하고 있을 뿐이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우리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다 같이 헤아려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아멘.
아멘.
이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래 참으시는 것은 뭐예요? 조금이라도 이 구원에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기 위해서, 그리고 조금이라도 하나님께 다 돌아와서 생명을 얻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당장이라도 심판을 낼 수 있지만은, 하지만 그 심판을 생명을 위해, 구원을 위해 잠시 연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비의 하나님의 모습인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오늘 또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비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또한 살아갈 수 있었다는 것을 또 믿으시면서 감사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은요, 죄악으로 이 가득 찬 세상을 결코 참고만 계시는 분이 또한 아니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때가 되면은 이 죄악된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란 그 사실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은 율법이 그 힘을 잃어버리고 또 악인이 의인을 애워싸 억누르는 것 같은 이 세상을 반드시 반드시 회복시킬 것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이것을 또한 믿음에서 베드로후서 우리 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리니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그날, 우리에게 다가올 그날, 그날에는요 반드시 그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 눈앞에 실현되고 우리가 바로 그 공의 가운데 또 살아갈 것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말씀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날, 이 세상이 다시 회복될 그 날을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참고 기다리며 인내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이 어려움 속에서 끝까지 참고 인내할 또한 이유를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 저 삼십 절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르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으로 넣으리라 하시라. 아멘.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그날이 되면은 선과 악이, 악인과 의인이 분명하게 구별이 되고요, 악한 자들에게, 하나님을 대적한 이들에게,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또한 핍박했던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며, 하지만 그 가운데 믿음을 굳건히 지키고 또한 경건함과 또 의로움으로 살아가고자 했었던, 몸부림쳐 나아갔었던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하늘의 신령한 상급이 주어진다는 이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날이 곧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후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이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나온 선지자 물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죄악으로 물든 유대 사회를 결코 방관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때가 이르매 그들을 이방 나라인 바벨론 손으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셨고요. 그리고 그때를 참고 기다리실 뿐이다라고 선지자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땅에 넘쳐나는 악을 바라보면서 혹시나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거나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으십니까? 특별히 요즘 우리 사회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또한 만연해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또한 권사님 그 기도를 통해서도 그 모습이 함께 나타나 있고 이것에 또한 우리가 함께 공감하고 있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이 사회는 나날이 갈수록 정의의 부재로 고통 속에 많은 이들이 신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인들은 나날이 득세하면서 의인은 악인들의 압제로 인해서 점점 숨쉬기 힘들어지고 있는 때가 바로 오늘 이 시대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우린 때론 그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이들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우리가 그 고통으로 탄식할 때 하나님이 바로 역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서 하나님께 서운해하거나 또 하나님으로 인해서 상처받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자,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바로 이 순간에도 분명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요, 또 주무시지도 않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악을 그 어느 것 하나라도 지나치지 않으시고요, 모든 것을 다 지켜보시고 하나하나 놓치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의 모든 기도와 탄식, 한숨과 신음을 놓치지 않으시고 듣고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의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어떻게 해요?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를 건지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아무리 이 세상에 악이 만연해 있는 것 같아 보여도요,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고 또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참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세상의 그 모든 것을 다 지켜보시며 그분의 정확한 그리고 결코 오차 없는 저울로 모든 것을 달아보고 계시고요, 하나하나 빠짐없이 다 계산하고 계시는 그분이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그래서 공의로운 하나님의 그때, 주님의 그 날이 되면 이 세상의 모든 악을 반드시 심판하시며 죄와 악인으로 인해 고통받는 그분의 자녀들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때까지 결코 악에게 지지 말아야 합니다. 또 악을 악으로 갚는 그런 미련함이 우리에게 있지 않길 바랍니다. 그 대신 오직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이 어둡고 추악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며 또 그로 인해서 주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정말 넘어선 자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은 이 세상을 정의와 공의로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또한 이 땅 가운데 함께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들, 거룩한 우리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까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 세상이 아무리 약한 것처럼 또 악인이 승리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고 그렇게 우리가 탄식하면서 절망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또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시선으로 바라보, 끝까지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그 시선을 결코 중단하지 않는 우리 믿음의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하나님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하나님의 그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또 반드시 우리 가운데 갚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오늘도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넘어선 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한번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한 교회와 또 담임 목사님 위해서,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다음 세대와 그리고 또한 이 땅 가운데 좀 더 황폐, 황폐해지는 이 땅 가운데 이 땅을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면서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이 시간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주님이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시선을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고 낭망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불의와 아버지 하나님 죄악과 하나님 억압과 강포와 아버지의 패역이 가득 차 있어 보이는 이 세상일지라도 하나님 결